반갑습니다. 트럭직구입니다. 좋은 가을 아침입니다. 저희가 9월 9일 날 남바 가격을 영상을 찍고 오늘 근 한 달이 지나고 이제 개별 화물 남바 가격하고 영업용 번호판 가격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지금 개별 화물 넘버 가격은 2,650만원에서 2,700만원 정도 사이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저희가 추석 전에 구매를 해 왔는데 16년 7월 모델입니다. 그래 개별 화물 남바 가격하고 차량하고 같이 통으로 이렇게 구매를 해 왔는데, 남바 가격은 2,700만원 정도 가까이 저희가 계산을 하고 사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 열흘 정도 저희가 시간을 두고 같이도 팔으려고도 해봤었지만 안 돼 가지고 차가 먼저 팔려서 어제 이제 남바 가격을 어제 판매를 했습니다. 어제 2,600만원 중반 정도 가격으로 어제 이제 다른 쪽으로 넘겼고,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 찍었었던 우리 프리마 10년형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그때 당시에 바로 2,600만원 중반대 가격으로 남바를 가져오자마자 바로 판매를 했었습니다. 판매를 했었고, 지금 이제 차량이 지난주에 계약이 되어서 이제 또 저희가 남바가 필요해서 남바를 샀습니다. 그래 09년형 모델도 저희가 2,600만원 중반대 중후반 가격으로 약간 조금 높은 중반대 가격으로 이렇게 가지고 저렴한 가격으로 사가지고 남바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저희 메가트럭 13년형, 14년형 상승 윙바디가 출고되었는데, 거기도 개별 화물 남바 가격을 한 열흘 전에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를 해서 지금 거의 마지막 단계, 어제 거의 이제 2차 이전까지 완료를 했는데, 03년 4.5톤 남바였는데 2670만원에 구매를 해서 어제 2차 이전까지 완료해서 이제 이전 작업이 완전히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래 이렇게 볼 때 개별 화물 남바 가격은 저희 프리마 구매해 올 때 저희가 이 남바를 2,700만원 정도 계산을 해 가지고 추석 전에 피크 타임 때 가격이 거의 가장 올랐을 때 추석 대목 전에 저희가 이 차량을 통으로 구매를 하면서 개별 화물 남바 가격을 거의 최고 가격을 주고 저희가 구매를 해 왔었습니다. 그래 지금 한 열흘 정도 사이에 남바 가격이, 개별 화물 남바 가격이 주춤하면서 저희가 구매했던 가격만큼 못 받고 거의 뭐 2,600만원 중반대 가격으로 판매를 했습니다. 16년 4.5톤 개별 화물을 2,600만원 중반에 이제 어제 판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개인 용달은 지금 주문 전화는 많이 오는데 판매 전화는 지금 많이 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2,800만원 초반 가다가 지금 중반 해도 지금 매물이 거의 없기 때문에 개인 용달 가격은 앞으로 당분간 계속 상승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임대남바 같은 경우도 저희가 지금 주문 전화는 뭐 부산 경남뿐이 아니라 전국에서도 많이 옵니다. 많이 오는데 1톤 임대남바도 그렇고 특히 1톤 임대남바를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 1톤 임대남바가 부산 경남권도 없고 해가지고 저희가 뭐 전국으로 대구, 서울까지도 알아보고 있는데 서울 남바도 저희가 많이 달아드리고 했었는데 지금 서울 남바까지 지금 거의 남바가 없습니다. 4.5톤, 5톤도 그렇고 지금 임대 남바가 많이 없고 저희가 지금 또 출고시킬 차들도 있는데 어제부터 지금 뭐 9.5톤, 14톤 이렇게 지금 임대 남바를 지금 저희도 찾고 있는 중인데 지금 남바가 지금 많이 없는 이런 현상인데 임대 남바 가격도 지금 350 내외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인데 지금 임대 남바 상황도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상으로 개별 화물, 개인 용달, 임대 넘버 가격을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지금까지 트럭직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